조강 날 정금 열매즙 장후용. 조강 날 자연상수림은 아름다운 여인의 전무덤. 배고픈 아이들 고개를 파묻고 익은 달래 머루 정금 쪽쪽 맛있게 빨던 즙. 소안도 미라리 짝지밭에 메밀꽃 파도 철썩이던 날. 꽃 티 없이 열리던 정금 송알송알 열매단 봄에는 시디신 초록 열매 보석보다 더 청정한 꿈. 능금처럼 빨갛게 머물다 점점 까맣게 익어 신맛 되기 전 꾹 짜먹던 새콤달콤한 그 맛. 정금 열매즙.